안녕하세요. 인생고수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정말 관심을 가지시는 이 상속세 개편 논의, 여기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최근에 정치권에서 뭐 배우자 상속공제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아, 이게 또 노후 자산 관리에 어떤 영향을 줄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복잡한 세금 이야기를 명쾌하게 풀어주실 전문가 이동진 세무사님과 오늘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동진 세무사입니다. 이게 상속세라는 게 뭐 먼 얘기 같지만 사실 누구에게나 특히 이제 자산을 어느 정도 일구신 시니어 세대에게는 정말 중요한 문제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 변화의 방향을 미리 좀 알아두시는 게 현명한 자산 관리에 분명 도움이 될 겁니다.
네. 그래서인지 최근에 정치권에서 이 상속세 개편 논의가 상당히 활발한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점들이 좀 주로 논의되고 있나요?
네, 이게 여야 모두 개편 필요성에는 뭐랄까 어느 정도는 좀 공감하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아요.
아, 네네.
일단 그 더불어민주당 쪽에서는 현행 한 10억 원 수준인 상속세 공제 한도를 아예 18억 원까지 늘리자 뭐 이런 안을 제시했습니다.
18억 원이요? 꽤 큰데요?
네, 그렇죠. 구체적으로 보면 기본 공제 성격인 일괄 공제를 5억에서 8억으로 올리고 또 배우자 공제 최소 한도도 5억에서 10억으로 올리자 이런 내용입니다. 아무래도 뭐 수도권 아파트 가격 같은 걸 고려해서 중산층의 세부담을 좀 덜어주자 이런 취지로 보입니다.
그렇군요. 국민의힘 쪽에서는 그럼 공제 확대 말고 좀 다른 방식의 개편도 이야기하고 있죠?
그쪽에서는 배우자 공제 확대나 뭐 폐지 외에도 현재 최고 50%인 상속세율 있잖아요.
네.
이걸 한 40% 정도로 낮추는 방안?
아, 세율 인하도요?
네. 그리고 또 가업을 잇는 경우에 세부담 줄여주는 가업상속공제, 이것도 좀 확대하자 이런 얘기도 있고요. 또 중요한 변화가 그 현재는 돌아가신 분의 전체 유산을 기준으로 세금을 매기거든요.
네네.
이걸 유산세 방식이라고 하는데 이걸 이제 상속받는 사람 각자가 받은 재산만큼 세금을 내는 방식, 그러니까 유산취득세 방식으로 바꾸자 이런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네. 아, 유산취득세. 그게 좀 더 합리적일 수도 있겠네요. 각자 받은 만큼 내는 거니까.
네, 그렇게 볼 수도 있죠.
근데 아까 그 민주당 쪽 공제 확대안 18억 원, 그거에 대해서는 뭐 셀프 감세 아니냐 이런 지적도 좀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그런 분석이 뭐 일부 언론을 통해서 제기되긴 했습니다. 그 안대로 공제 한도가 18억 원으로 오르면 예를 들어 이재명 대표 본인 소유 아파트 지분 가치가 한 13억 7,500만 원 정도로 추정되는데 이게 현재 기준으로는 상속세가 나오지만 개편안이 적용되면 0원이 될 수 있다.
음.
뭐 이런 내용이었죠.
아,
다만 뭐 이거는 개편안의 여러 효과 중 하나로 언급된 것이고 실제 정책 논의는 훨씬 더 폭넓은 관점에서 진행될 거라고 봅니다.
음,
중요한 건 역시 이런 논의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가느냐겠죠.
그렇군요. 음.
그럼 지금 현재 상속세는 정확히 어떻게 계산되는 건가요? 많은 분들이 그냥 막연하게 10억까지는 괜찮더라 이렇게 알고 계시는데.
네, 맞아요. 그 10억이라는 숫자가 나오는 배경이 있습니다. 현재는 기본적으로 5억 원을 공제해주는 일괄공제라는 게 있어요.
네, 일괄공제 5억.
네, 여기에 배우자가 살아계시면 최소 5억 원의 배우자 상속공제가 추가로 적용됩니다.
아, 배우자 공제 5억.
그렇죠. 그래서 이걸 합치면 최소 10억 원까지는 상속세가 없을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그 10억의 얘기가 나오는 거군요.
네. 물론 뭐 자녀가 몇 명인지에 따른 공제나 또 10년 이상 같이 산 무주택 자녀가 집을 물려받을 때 적용되는 동거주택 상속공제, 이게 최대 6억까지 되거든요.
아, 그것도 꽤 크네요.
네. 그리고 금융재산 공제도 최대 2억까지 있고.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는 공제액이 10억보다 훨씬 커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아까 말씀하신 유산세 방식, 지금은 이걸 쓰고 있는데 만약에 상속인 각자가 받은 만큼 내는 유산취득세로 바뀌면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달라지는 걸까요?
아, 그 유산취득세로 전환되면 크게 한 두 가지 정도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네.
첫째는 아무래도 세부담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네.
예를 들어서 뭐 20억 유산을 자녀 둘이 10억씩 똑같이 나눠 받는다. 그러면 현재 유산세는 20억 전체에 대한 높은 세율로 계산하는데 유산취득세는 각자 받은 10억 원에 대해서 더 낮은 세율 구간부터 적용받게 되거든요. 그럼 총 세금이 줄어들 수 있죠.
아, 과세 표준이 아니니까 세율이 낮아지는 효과가 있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는 상속인들 간의 분쟁이 좀 줄어들 수 있다는 겁니다.
분쟁이요?
네, 지금 유산세는 상속인들이 연대해서 세금을 내야 해요. 그래서 만약 한 명이 세금 낼 돈이 없거나 안 내면 다른 상속인이 그 부담을 떠안아야 하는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아, 복잡하네요.
네, 그런데 유산취득세는 그냥 각자 자기가 받은 재산에 대한 세금만 내면 끝이니까 이런 분쟁 소지가 훨씬 줄어들 수 있다는 거죠.
네, 확실히 그런 장점이 있겠네요. 결국 뭐 공제 한도가 오르든 과세 방식이 바뀌든 특히 요즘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이 10억을 훌쩍 넘는 현실에서 보면 중산층의 부담이 좀 줄어들 여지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네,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다만 이게 아직 어떤 안도 확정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직 논의 단계죠.
네, 국회 논의 과정을 계속 좀 지켜봐야 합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점이 하나 있어요.
어떤 거죠?
당장의 1차 상속, 그러니까 부모님 중 한 분이 먼저 돌아가셨을 때 그때 세금이 없거나 적다고 해서 그냥 안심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 2차 상속까지 봐야 한다.
맞습니다. 남은 부모님마저 돌아가시는 그 2차 상속까지 고려해서 좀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셔야 돼요. 예를 들어 1차 상속 때 배우자 공제를 최대한 받으려고 배우자에게 재산을 다 몰아줬다. 그럼 당장은 세부담이 적거나 없겠죠.
네.
그런데 나중에 그 배우자, 즉 홀로 남으신 부모님이 돌아가실 때는 배우자 공제라는 게 없잖아요.
그러면 자녀들이 훨씬 더 큰 세금 부담을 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아, 정말 그렇겠네요. 이게 당장만 볼 게 아니군요.
네, 그래서 자산 분배 계획을 정말 신중하게 하셔야 합니다.
네, 오늘 정말 중요한 포인트들을 짚어주셨습니다. 이동진 세무사님과 함께 이 상속세 개편 논의의 핵심 내용, 그리고 이게 우리 노후 자산 관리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뭐 아직 불확실한 점은 많지만 그래도 이런 변화의 가능성을 미리 염두에 두고 대비하는 지혜가 필요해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 내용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혹시 상속 문제로 고민하는 지인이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는 것도 좋겠죠?
네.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요. 언제든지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60세 이후 모임에서 가장 부러운 사람 1위는 이런 사람입니다. 라는 이것도 아주 흥미로운 주제인데요. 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